오늘은 인트로 만드는 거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부터 3가지 정도를 짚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같이 곡의 인트로 만드는 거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반주자분들이 인트로를 어떻게 해야 좋을지 많이 고민이신 것 같아요. 저도 늘 고민이에요. 반주한 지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어떻게 새롭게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떻게 조금 들어가기 좋게 할 수 있을지 늘 고민에 빠지고는 하는데요. 오늘은 인트로 만드는 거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부터 3가지 정도를 짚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곡의 마지막 부분을 연주하는 거죠. 보통은 끝에 4마디를 생각하게 되는데요. 저는 여기서 딱 4마디라고 정해놓지 않고 끝에 부분에 한 구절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면 어쨌든 곡은, 노래는, 찬양은 가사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메시지 전달과 다 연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음 하나하나에도 가사가 붙고 문장이 만들어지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두 마디, 네 마디 이런 식으로 뚝뚝 자르면 갑자기 문장의 중간에서 시작하는 느낌이 있죠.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 마디를 가지고 가기는 하지만 문장이 되는 구간을 찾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사랑 악보에서 한번 볼게요. 마지막에 네 마디라고 하면 끝에부터 수 있는 마디, 영원한, 그리고 권세도, 천사도. 그러면은 천사도부터 해야 될까요? 그렇게 하면 네 마디는 맞지만 저는 거기에서 한 마디 더 앞으로 가서 G 코드로 시작하는 부분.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죽음이라는 단어까지 포함해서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아까 이게 아니라 문장이 완성돼서 죽음도부터 해야겠죠. 네, 이렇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마지막 네 마디 플러스 그 구간이 문장이 되는지 아닌지를 살펴보고 필요하다면 조금 더 한두 마디 앞으로 와서 다섯 마디나 여섯 마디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한 문장이 완성되는 한 구절을 전주로 가져간다. 이게 기본이 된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그렇게 마지막 부분을 연주를 했어요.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들어갈 때 뭔가 조금 더 확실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면 좋겠죠. 그때 쓰면 좋은 코드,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종종 말씀드린 건데요. 그 키에 오른손에 4도를 누르고 왼손에 5도를 누르는 거. G키 곡의 경우에는 오른손에 C코드, 왼손에 D 베이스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이 코드를 마지막 박자에 넣어주는 거예요. 제가 한번 죽음도부터 인트로 한다고 생각하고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의 이 첫 부분으로 들어가기가 참 좋아져요. 이렇게 한마디를 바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. 인도자에 따라서는 한마디를 더 끌고 들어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 그럴 때 마디를 어떻게 끌면 될까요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둘, 셋, 넷 한 다음에 오른손에 4도를 넣어주세요. 오른손에 4도를 넣었기 때문에 왼손에서는 1, 5나 옥타브를 누르는 게 아니라 6으로 해서 오른손에 누른 음 중에 하나가 오게 해주는 거예요. 코드톤을 맞춰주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까지 끌어주고 마지막 박자에 아까 전에 했던 C코드의 D 베이스. 이번엔 끊지 않고 연결할게요. 이렇게 4도를 넣어주면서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 혹은 어딘가에서 음원에서 들었던 그 연결되는 그 한마디에서 들었던 라인들을 넣으실 수도 있는 거예요. 이번에는 라인도 한번 넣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뭔가 꾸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당연히 생기겠죠. 한마디가 추가되었으니까. 이거와 함께 또 곡에서 발췌해서 하는 거 앞에 네 마디를 하기도 해요. 앞에 네 마디를 하는 거의 장점은 이 곡의 멜로디를 먼저 듣고 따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이 곡의 경우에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 이 부분을 하게 될 텐데요. 그 다음 이어서 이런 식으로 노래가 들어가는 거. 자, 앞부분을 가지고 인트로를 할 때 또 주의할 점은 멜로디를 꼼꼼하게 다 이렇게까지는 누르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간소화해서. 저도 아까 눌렀을 때 이 정도만 표현을 해줬어요. 이런 식으로 조금 간소화된 멜로디, 그리고 이어지면서 조금 마지막에 그래도 인트로다 하니까 마지막에 조금 변화를 주면 좋겠죠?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박자에 자, 4도에 5도 베이스 눌렀습니다. 그리고 연결되는 음 하나 마음에 드는 거 넣어주시고요. 아버지 사랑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이렇게도 많이 해요. 그 곡에서 특별한 코드 진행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거 제가 Q&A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. 이 곡의 경우에는 자, 어느 부분이 조금 특별한 진행으로 보이세요? 중간에 두 번째 줄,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, 이 부분이 E 마이너부터 E 플랫 augment, G의 D 베이스, C sharp, diminish, 이 진행이 좀 특별한 것 같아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첫 부분의 앞부분에 그 사랑 변함없으신 이 부분까지는 곡의 멜로디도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. 그래서 아, 이 곡이구나, 그 사랑이라는 곡을 부를 거구나. 하지만 뒷부분은 그 앞에 방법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뒷부분은 인트로스럽게 조금 변화를 줘서 다른 느낌으로 풀어줬어요. 그냥 이 멜로디 거의 비슷하게 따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비슷하게 그대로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D코드 나올 때만 조금 풀어주는 느낌만 줘도 좋지 않을까요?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네, 마지막에 A 마이너에서 D코드로 빠지면서 그 부분만 조금 단조롭게 바꿔줬어요. 이런 식으로 곡 안에서 조금 특별하게 생각되는 그 코드 진행을 가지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특별한 진행을 가지고 하면서 자기한테 좋은 그런 멜로디로 아예 싹 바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방법은 뒤에 방법 설명을 드리면서 그걸로 알려드릴게요.
자, 그러면 바로 세 번째 방법은요. 첫 번째 방법에서 해드렸던 거와 같이 첫 번째 네 마디와 그리고 끝에 네 마디 혹은 끝에 그 한 구절을 그대로 사용하기는 하되 코드 진행만 가지고 오고 아예 다른 멜로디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. 하지만 처음에는 자기 걸 만들기까지가 조금 어려울 수 있죠. 그때 할 수 있는 요령을 지금 한번 알려드릴게요. 먼저 앞부분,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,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, 이 부분에 멜로디 변형하는 걸 한번 해볼까요? 가장 단순하고 좋은 방법은 보이는 그 곡선을 반대로 가져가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앞부분의 멜로디가 이렇게 되거든요. 곡선이 따단다단다단다다. 네, 굵직한 선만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솔과 파샵을 저는 뒤집어 볼게요. 왼손 똑같이 G코드로 가져가고요. 자, 어때요? 하고 도도 내리지 않고 올려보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 마디로 만들어 볼게요. 그냥 반복되는 그 멜로디를 반대로 뒤집었을 뿐인데 나쁘지 않은 괜찮은 인트로가 나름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여기에 본인이 할 수 있는 어떤 그 분위기까지 더해져서 좀 더 예쁘게 표현하면 자, 그러면 또 마지막에 아까 했던 죽음도부터 그 사랑 예수까지 그 구간을 또 멜로디를 조금 이렇게 뒤집어 보면서 만들어 볼게요. 이 부분은 멜로디가 굉장히 많이 오락가락하고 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 그냥 눈으로 보이는 그 곡선을 뒤집기만 해보는 겁니다. 지금은 눈으로 먼저 한번 볼게요. 죽음도 올라갔다가 생명도 천사도 내려왔다가 하에서 또 올라가서 늘의 어떤 권세도 내려오다가 끊을 수 없는 에서 잠깐 올라갔다가 없는 내려와서 다시 영원한 조금 올라가다가 살짝 내려와서 그 사랑의 수하고 살짝 곡선을 그려서 내려왔어요. 이거를 데칼코마니처럼 뒤집어 보는 겁니다. 자, 죽음도 해가지고 시레 이렇게 갔으니까 저는 레부터 해서 시로 먼저 내려와 볼게요. 죽음도 반대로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생명도에서 레도시 했는데 저는 반대로 또 바꿔봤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천사도, 라솔솔, 반대로 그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조금 더 응용을 할 수 있는 분들은 E 마이너로 어쨌든 종착을 할 거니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파샵 솔 이용해서 어쨌든 곡선을 반대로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하니까요. 그 다음에 하늘의 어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곡선인데요. 이것도 반대로 올라가 보는 거예요. 네, 올라갔어요. 그 다음에 권세도 살짝 찍고 내려오는 그 라인을 저는 어차피 C로 왔으니까 또 C에서 올려서 하고 끈을 올라갔으니까 반대로, 그리고 수 없는 거기를 저는 반대로 또, 그쵸? 영원한 올라갔어요. 그럼 저는 레 다음에 있는 도부터 해서 내려와 볼게요. 그럼 이 다음에 그 사랑 예수도 이거 똑같이 써서 네, 다시 한번 연결해서 해볼게요. 아까처럼 한마디 더 넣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. 어때요? 정말 그 곡선을 뒤집기만 했는데 어떤 멜로디가 만들어졌어요. 혹시 네, 선생님은 이거를 매번 많이 해보셨으니까 그런 예쁜 라인이 만들어지는 거겠죠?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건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. 저도 계속해서 했기 때문에 조금 익숙한 멜로디가 생긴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연습을 이걸 계속 해보시다 보면 아, 여기에서 음을 바로 이어서 가는 게 더 괜찮은지 아니면 한두 음 건너뛰어서 가야 예쁜 멜로디가 만들어지는지 아마 본인이 생각하기에 좋은 그 방법들이 하나하나 쌓여져 갈 거예요. 그러면 그것들을 가지고 새로운 멜로디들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오늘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. 결국은 여러분들이 연습하면서 자기 거를 만들어 가셔야 해요. 다른 곡에 이 방법들 사용하셔서 한번 다양한 인트로 만들어 보시고 또 거기에서 아, 이거 너무 좋다 하는 거 다른 곡에 똑같이 넣으셔도 괜찮은 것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적용을 해보시고요. 저는 마지막으로 이 곡의 인트로 여러 가지 방법들 쭉 연결해서 몇 가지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도 함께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.